아, 반갑습니다. 안녕, 안녕. 아, 안녕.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친구들이 4명이네요. 토레는 우리 간식 먹으러 갈게요. 자, 여기가 간식 먹는데요. 암nomnom. 다 먹었죠? 이제 수업을 할 거예요. 조금 놀다가 수업할게요. 나는 수업 책상에 다 앉아있어. 이제 수업할 시간이에요. 수업이야. 웃자. 무릎하고 이제 아까 몇 시였는지 알고 계시죠? 그러면 과학을 할 건데요, 오늘은. 그런데 요선들, 예! 너 들을 날일까 빨강? 그러면 아하! 오늘은 새 노래를 배울 거예요. 무궁화, 아니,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산천리 강산에 우리가 나라 꽃. 됐어요. 이제 <coughs> 밥 먹으러 갑시다. 이제 밥을 다 먹었죠? 이제 그 다음엔 이제 좀 가볼게요. 일단 이제 양혜미 선생님이 하고 이제 양혜미 선생님이 왔어요. 오늘은 이제 과학을 할 시간이에요. 자, 이제 신호등을 만들었죠. 이제 놀자요. 이제 놀고 이제 집에 가자요. 이제 끝. 어때요?
재밌어요.
찍어요 이제.
네, 찍어요.